이 동네 이름이 팔 밀리미터예요. 팔 밀리미터인데 참 요 카페 지은 사람이, 카페 지은 사람이 이름을 참 희한하게 졌어. 잘 졌어 참. 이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 뭐 이렇게 하잖아요. 팔 밀리미터, 에? 밀리미터 뭐 이렇게. 근데 이 카페 주인이 팔 밀리미터라고 이름을 지은 거야. 동네 이름이 팔 밀리미터인데 팔 밀리미터라고 지은 거예요. 그러면은 M자 두 개를 쓴 거지. 밀리미터를 미리로 그냥 그렇게. <laughs> 그러니까 팔 밀리미터 카페가 된 거예요. 밀리미터 카페, 카페가 된 거지. 밀리미터 카페. 예. 이런 데서도 조용히 그냥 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죠? 예, 사람들 이렇게 정겹게 살면서 정겹게 만나면서 이렇게 재밌을 것 같아요. 머리가 그 집 뒤에 나무 뿌레기가 하나 있대요. 그걸 좀 캐달라고. <laughs> 그래서 이제 캐주려고 그래. 가는 중에. 야, 요거 안 깨질까? 아, 안 깨지구나. 이메나? 이렇게 복잡하게, 복잡한 대로. 아이고. 하여간 이 좀 이렇게 시골 쪽, 아주 시골 쪽으로다가 일을 오면 여러 길이 엄청 많아요. 그리고 어떻게 들어와야지. 저기 팔 밀리미터 간판 보이시죠? 카페 간판이에요. <laughs> 기가 막히게 저 사이트가 이름. 팔 밀리미터 카페예요. 춘천 오시면 꼭 들리세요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<laughs>